잠이 든다. 잠이 든다. 당신은 잠에서 깨어나지 않는다. 전 뭐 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언뜻 보기엔 엄청 큰 고양이처럼 보이지만 이제 태어난 지 딱 4달 된 <laughs> 새끼 고양이입니다. 근데 진짜 얼굴은 작거든요? 영상 속에서는 뭔가 되게 큰 고양이처럼 보여요. 물론 몸은 큽니다. 그리고 특히 이 앞발도 엄청 큽니다. 거의 얼굴만 해요. 아니야? 잠자는 메인쿤의 곳곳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자는 애기 고양이 샅샅이 살펴보는 시간. 저희 콥스는 얼굴 길이랑 귀 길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특히 뭐가 특징적이냐면 이 귀가 특징적입니다. 귀에, 지금 쫑긋거렸어요. 이 귀에 털이 이렇게 나 있어요. 그리고 얼굴은 꽁 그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너무 예쁘죠? 자고 있는 아이는 천사 같아요. 자, 이 아이의 가장 특징적인 건 바로 이 발입니다. 콥스의 발바닥입니다. 장모종은 다 이런가요? 저는 장모종 고양이 발바닥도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제가 키우던 마크도 제이도 그리고 호피 모두 다 단모종이어서 이렇게 패드 사이사이에 털이 이렇게 길지가 않아요. 근데 이 아이는 좀 나중에 이거 좀 깎아줘야 되겠어요. 중요한 건 이 털도 털이지만 이 발바닥이 진짜 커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꽉 찼어. 너무 귀여워.
비교해보자면 얘가 500원짜리입니다. 500원짜리보다 더 커요. 그런데 얼굴은 요만해요. 진짜 작죠? 500원짜리 두 개면 슝, 슝. 잠이 든다. 잠이 든다. 당신은 잠에서 깨어나지 않는다. 전 뭐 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애기 고양이는 깨지 않습니다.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뭐냐면 말이죠. 바로 꼬리입니다. 꼬리 길이가 이만해요. 진짜 꼬리가 한 몸통보다 긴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줄자 가져와 볼게요. 자고 있는 메인쿤의 길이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여기서부터 재면 요렇게? 뭐야? 왜 이렇게 길어? 27? 잘못 잰 거겠죠? 뭐 대충. 자, 이제 몸입니다. 뭐야? 몸도 이래? 몸은 한 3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진짜 대충 재고 있거든요. 자, 이제 꼬리입니다. 꼬리는 확실히 30이 넘어요. 꼬리는 한 30, 여기 꼬리 끝 말고 여기 끝이 여기니까 슉 재면 오, 여기까지 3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얼굴을 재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cm. 아, 귀여워. 여기 뭔가 싶지? 어, 다시 잠든다. 잠든다. 넌 다시 잠든다. 넌 다시 잠든다. 어우, 이 아빠 너무 귀엽죠? 자, 얼굴은 6cm였습니다. 귀는 5cm? 아니면 6cm? 여기서부터 재면 6cm, 여기면 5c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cm인데 여기도 6cm. 이거 녹음은 되는 거겠죠? 아이가 깰까봐 너무 조용조용 얘기하고 있는데.
네, 자고 있는 메인쿤의 길이를 재보았습니다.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루키는 몇 센치일까요, 얼굴이? 제가 오니까 콥스 깨서 따라왔어요. 콥스, 자다 일어나서 너 얼굴 괜찮겠니? 이렇게? 자다 맹한 얼굴? 루키의 얼굴을 재볼 생각입니다. 아까 콥스가 그 귀 사이 머리에서부터 그리고 코까지가 6cm였거든요. 자, 이제 루키도 귀 사이에서 시작합니다. <laughs> 6cm 끝났어. 루키, 이게 뭔가 싶어? 루키 코까지만 24cm야. <laughs> 루키 코까지 24cm. 루키 대갈장군입니다. 루키 또 다른 것도 재볼까? 루키의 입둘레. <laughs> 루키 입둘레. 야, 루키 입둘레. 뭐야, 거의 30이야. 할아버지, 얼굴도 크고 턱도 크고. 아이고, 아이 귀여워. 루키의 앞발도 엄청 큽니다. 아유, 귀여워요. 건강하자. 대갈장군이면 좀 어때? 이렇게 예쁜데. 그지, 루키? 아이고 예뻐. 아유 예뻐. 마크? 일로. 일로. 마크도 발 사이즈 한번 재보려고 합니다. 콥스만 재고 그러면 섭섭하니까요. 호피도 재고 싶은데 호피는 전 굳이 아이에게 스트레스 주고 싶지 않아요. 호피의 발을 재려면 <laughs> 아이가 엄청 스트레스를 받을 겁니다. 오, 마크 좋아요? 마크 좋아요? 마크 행복해요? 마크? 우리 콥스가 발 사이즈가 500원짜리보다 크던데 우리 10살짜리 마크 발은 얼만지 재볼까요? 얼마나인지? 마크 발입니다. 짜란. 제가 봤을 때 발 사이즈는 10살짜리 마크보다 <laughs> 4개월짜리 콥스가 더 큰 걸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미안해, 미안해. 자, 자, 자. 하이파이브. 잠이 든다.
잠이 든다. 넌 깊은 잠에 든다. 호피, 넌 정말 작다. 500원짜리에 발이 다 가려지네. 뿅뿅 빠져든다. 역시 호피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